예, 아유, 또 오늘 괴인이 또, 또, 그, 뭐야, 이제 국제 반려동물 영화제 시상식에 초대를 받고 이렇게 현장에 나와 있어요. 아, 이제 제가 이제 뭐 구독자 백 명 돌파하니까 이런 행사 초대가, 아, 굉장히 본물이 터지고 있습니다. 예, 오늘 그래서 이 행사장에 참여를 해서 어, 다양한 뭐 셀럽분들도 만나보고 또 제 일생 어김없이 보여드릴게요. 예, 괴인! 야, 이거 좋네 여기. 여러분들 여기 오니까 굉장히 시설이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여기 뭐, 아, 여기 피디님 저기 한번 찍어주세요. 먹을 것도 많아요 지금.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유 진짜 먹을 것도 많고 보니까 이게 포토존 있는데 또 개인도 또 셀럽 아니겠습니까? 한번 또 백 명 유튜버 포토존에서 한번 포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괴인답게 포즈 일반 포즈 안 취해요. 저는 괴인 아닙니까? 골프.
아라라 크라운 여자와 인천 중구
예, 한번 이 포토존 앞에서 이렇게 포즈도 취해봤어요, 여러분. 예, 또 다음 또 여러 가지 또 이 행사장에서 여러 가지 어, 제 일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촉장 홍보대사 주재경. 이하 내용은 네, 네, 우리 임진 홍보대사 임
사진 작가님 지금 사진 촬영을 해주고 계십니다. 한국영화촬영감독협회 이규민 감독님, 우리나라 국회.
네, 네, 친선대사 정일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김미경님. 네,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하철님 자리 안 계시죠? 다음으로 나휘, 네, 접니다. 네, 저도 잠시 나가서 <laughs> 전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계속 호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어디까지 호명을 했었는지를 기억을 못하겠네요.
괴인! 이게 오늘 뭐 어쨌든 아까 처음에 뭐 소개해드린 것처럼 우리 그 국제 반려동물 문화축제에서 제가 또 이제 아 이거 핫한 뭐 이게 유튜버로 이렇게 또 상을 주시니까 받긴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받은 이유가 또 있습니다. 제가 또 반려동물 우리 이제 이제 고양이 네 마리 키우는 전 집사거든요. 어쨌든 뭐 이렇게 상을 주시니까 받아서 너무 좋고요. 또 우리 또 이제 괴인골프 어 열심히 또 해서 또 다른 또 이제 좋은 행사에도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괴인 많이 응원해 주세요. 우리 괴인 괴인! 아이고 여기 좀 오니까 또 여기 많은 분들이 또 괴인골프 유튜브 영상들 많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보니까 어? 저기 어? 아 저기 혹시 그 지금 어떤 거 보고 계세요?
어? 어, 저, 어?
예.
혹시 괴인골프?
아, 예, 제가 괴인입니다.
어?
괴, 괴인.
아니, 저 이거 맨날 그 백 명, 백만 명 말고 백 명 돌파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보고 있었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어, 웬일이야?
예. 아, 아유, 어쨌든 저 괴인골프 그 뭐 구독해 주시고 봐주시는 것도 감사드리고요.
어.
혹시 그 좀 보시고 어, 뭐 이렇게 어떤 뭐 어떻게 느낀 느낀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저는 근데 진짜 그 캐릭터성이 굉장히 뭔가 딱 두드러진다. 너무 잘 어울리시고, 말투랑 또 이렇게 지금 컨셉 자체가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고양이 집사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오늘 그래도 상 받았죠?
네, 그래서 약간, 아니, 왜냐면 이거 배경화면에 이게 고양이 이 세 마리가 있어가지고 제가 좀 여- 눈여겨보고 있었죠.
아이고, 이 또 감사합니다.
네.
그, 아이고, 본인 소개도 간단하게 우리 또 구독자분들한테 홍보도 해야 되니까 간단한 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예.
아, 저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뷰티 아트, 아티스트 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방송인 문송이라고 합니다.
예, 아이고, 또, 또 이제 우리 또 괴인골프, 우리 또 이제 우리 채널 응원의 메시지 좀 전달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괴인골프 제가 정말 꾸준하게 보는 구독자로서 굉장히 뭔가 좀 독창성이 있고 좀 차별성이 있는 채널인 것 같아서 항상 이렇게 뭔가 참 눈여겨보고 있고, 어, 앞으로도 정말 좋은 콘텐츠 그리고 재미있고 유쾌한 콘텐츠로 많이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또, 저 우리, 우리 또 그러면 괴인 구호 한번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네.
괴인 구호는 뭐냐면요.
네.
괴인 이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네.
괴인! 예. 됐습니다. 예.